어, 미연 선생님? 어, 훌륭하신 분이죠. 너무 자세히 잘 가르쳐 주시고 만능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거 왜 찍는 거야?
그냥 오늘 쌤 하루 종일 찍어보려고요.
왜?
그냥 테니스 수업 어떻게 하는지 찍어보려고요. 뭐 하세요?
원판 정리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와서 쓰고 정리 안 하고 가신 거 아침에 항상 정리해요.
그 카메라 찍는데 경덩이 이렇게 보여주면은
<laughs> 네가 이쪽으로 와서 찍으면 되잖아. <laughs> 아, 무서워.
사람들이 많이 오나 봐요.
운동하러 많이 오시죠? 인바디 측정도 많이 하시고. 이걸 정리를 안 하면 다음 사람이 쓸 때 힘들어요. 아, 이거는 사람들이 와서 잡는 부분이어서 맨날 닦아줘야 돼요. 그리고 인바디 용지는 매일 아침에 체크를 해줘야 돼요. 응, 이제 수업 갈 시간이에요. 같이 가시죠.
이제 수업 하시는 거예요?
네. 너무 춥네요, 오늘.
하루에 몇 시간 하세요?
하루에요? 원래는 세 시간인데 하다 보면 한 네 시간 정도?
오전에 두 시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오전에 두 시간, 오후에도 거의 근데 두 시간 해요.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여기는 수질보건센터 A 테니스장이에요. 여기는 고급반.
반 좀 잘하시는 분들.
네. 좀 구력 좀 오래되신 분들? 어, 너무 춥다.
안녕하세요.
쭉
상관없을걸요? 두 개 끼시는 분들 계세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네.
저한테 누가 헛소리를 해.
어, 어, 당황하셨다.
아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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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트 맞아도 치셔야 돼요. 떨어진 거 치실 거예요. 다리 낮춰서 들어와야 돼. 다리 낮춰서 들어와야 돼요. 다리 낮추세요. 자세 많이 낮추세요. 자세. 자세 많이 낮추고 왼발 앞에서, 왼발 앞에서 컨택하세요. 아래에서 끝나지 않게. 헤드 가요. 스윙, 스윙. 네. 팔이 펴지면 안 돼요. 팔이, 팔꿈치.
아무것도 안 하세요?
지금 이제 한 박스 끝나고 공 줍는 시간. 치면서 또 정확히 들고 들어와야 돼요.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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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거리 많이 주세요. 앞에 거리 많이. 앞에 거리 조금은 멀리 주세요. 멀리. 옆에가 너무 멀어요. 각도 안 나와. 조금 옆에 가까이. 아니, 더 들어야 돼요. 공이 위에 부분을 보셔야 돼요. 위에 부분. 자꾸 정타로 맞춰. 나래연이 끝까지 돌고 와야 돼. 옆에 멀죠, 지금도? 앞에서 맞아야 돼요. 옆에 가깝고.
손 시려울 것 같은데요?
손 시려요. 장갑 사주세요. 에, 또 끝스윙 못 돈다. 끝스윙, 끝스윙, 끝스윙. 네. 조금 더 높은 거 잡을게요. 얼마 안 했잖아. 앞에 분 잡으셔도 돼요? 마이 해줘야 돼, 마이! 자리, 자리!
방송 일 인 방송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때요, 민영쌤?
왜 들어와, 왜 들어와!
어, 미영 선생님? 어, 훌륭하신 분이죠.
들어오지 마세요!
너무 자세히 잘 가르쳐 주시고 만능이에요. <laughs>
선생님 조금 짧게 보고 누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다 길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럼 오후에는 몇 시 수업이에요?
오후에는 두 시 수업이에요.
오전에 일 끝내고 사무실 들어가서
밥 먹고 그리고 시간 맞춰서 이제 오후에 수업 가는 거죠. 네요.
더울 땐 어떻게 해요?
더울 때요?
네.
근데 차라리 추, 오히려 추울 때보다 더울 때가 나아요. 추우면 오히려 부상 위험도 있고 겨울이 그래서 제일 힘들지.
그럼 이따 오후에 뵐게요.
네. 꺾지 말고 그대로. 오, 올라가고 돌리지 마, 내리고. 예, 못 올라온다 지금. 더 올리셔도 돼요. 네, 그거 공 치우고 갈게요. 다칠 것 같아요. 앞에 저거 왼쪽에 공 치우세요. 어. 자, 빼. 가서 놓고 쭉. 현이 빼고 가야 된다고 했어. 빼고. 네. 빼고 내리고 올라오고. 못 올라가죠 지금. 어, 네. 팔꿈치 올라가야 돼요. 뒤에서부터 거리 맞추고 쭉. 골반까지. 팔꿈치 올라가세요. 팔꿈치. 더 올라가도 돼요. 빵이 아니라 한이 빵이 아니라 쭉이야. 네. 빨리 한이 피해야 돼. <laughs> 체력이 몇 개 있어요, 한이? 몇 개요? 어, 아직 남았대요. 빨리 오세요. 근데 하시다 보면 헷갈리시거든요. 자꾸 한 군데에서 두 분이 나오세요. 그러니까 내 앞 사람이 누군지를 기억을 하시면 돼요. 내 앞 사람이 누군지를 기억을 하고 가실게요. 앞으로 네트 대시 하세요. 빠르게. 코칭 누가 그렇게 해? 이렇게 틀어지면 내가 공을 끝까지 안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보고 있고 시선으로만 코스로 주셔야 돼요. 보이는 코스로. 틀지 마세요. 보이는 대로 주세요. 보이는 똑같은 패턴이에요. 앞 사람만 기억하시면 돼요. 내가 누구 뒤인지 기억하세요.
너 근데
이제 사무실 들어가는 거예요?
네.
들어가서 뭐 해요?
들어가서 실적 올리고 거기 민원인들 오시면 또 상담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시간 되면 퇴근 시간 되면 퇴근하죠.